응? 금동아, 아빠 봐봐. 웃어봐. 음, <laughs> 웃어봐. 아침에 잘 잤어? 응? 입 모으고 있네. 어제 두 번밖에 안 깼어. 응? <laughs> 말짱말짱하네. 응? <laughs> 아이고, 이쁘다. 응? 어제 아빠가 분유 채워줬지, 새벽에. 응? 응? 아이고, 이뻐 죽겠네. 응? <laughs> 새벽에 푹 자야 돼. 아빠 피곤해서 잠도 못 자. 응? <laughs> 방금 밥 먹어서 배 부르지? <laughs> 응? <laughs>